어이구, 이게 뭐야? 왜 이렇게 난리가 났대잉? 무슨 일이래 이게?
No.
배말아, 여기 수영장 있어. 여기 뒤에. 비가 오는구나. 수영장도 있는데 얘가 왜 이렇게 신나서. 그치? 바닥 좀 닦아야겠다. 으아! 오! 쟤 저래. 네 형 왜 저러냐? 아, 진짜 네 형 보내야 되는데. 여자친구 아직도 안 컸어? 자, 놀러 오라고 해봐봐. 여자친구도 앵간히 안 큰다?
Oh. Shupaza Quar. Oh, Watuni Niska. Yibs.
아니. 어, 왔어? 왔어.
Haha, Boulder Shore. Oh, oh. Yibs.
나중에
Burrito. Ho ho.
Uh-huh.
결혼을 하든 뭘 하든 알아서 잘 하고,
Kirgadon Yadavel. Gaba Gaba Pomere Guas.
그러면은 아예 그냥 동거를 해, 너희 둘이.
Lebo.
응?
Wambavoy Yambalala.
여기 오라 그래. 일단 오라 그래, 일단. 오라고 하는 거 없나?
Ah. Sua.
애기 운다.
Boombraza? Huh? <laughs> Yeah.
And Fabi Narble. <laughs> Franj. Febene Lovo Bonefi.
잡담에 있는 거 아니었나?
Brisham. Wafatub. Prita.
없어? 집에 들어오라고 말하는 거.
Fosanoi Valpim. Vanti.
Progden.
Gel?
Pagor. Isk. Chelte. Vob. Warpnachu.
안 되겠다. 그래도 형이 있어서 좋은 것도 있어. 애기도 봐주고. 배말이 엄청 꼬질꼬질해졌네?
Ambuya. Huh? Vomonuvu.
모유수유하고.
Fuenu.
No. Lumish and
인베는 좀 자야겠다. 어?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친구? 친구가 죽었다고? 누구? 누구, 누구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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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모부 돌아가셨다. 고모부 돌아가시고 그 다음에 여기 그 리오 형 재혼한 언니 있잖아. 형수님! 리오 형이랑 큰형이랑 재혼하신 분이잖아. 형수님. 두 분이 같이 돌아가셨네? 어? 성모 마리아 아빠 돌아가셨다. 성모 마리아 친구 아빠. 한 번 보자. 족보. 나의 아빠의 누나의 딸 리아 언니의 남편의, 아, 여기가 아니야? 리오 형 와이프. 와이프 없어졌어. 와이프가 이게 자식이 없으면 족보에 안 남더라고. 그냥 결혼만 하고 딩크면은 없어졌네? 이렇게 해도 안 나오지? 그렇지. 이 친구들은 옛날에 첫 번째 결혼했을 때 고모부 노령 사망. 고모부는 노령 사망이니까 잘 사신 거고. 성모 마리아, 아, 우리 누나의, 가만 있죠. 우리 누나의 남편의 성모 마리아 여기 있지? 아버지 노령 사망. 아, 누나 애기 낳네? 딸! 딸 낳구나. 그랬군.
아들, 아들, 아들. 다 아들이네. 아빠는 다 아들. 그래. 이게. 두 분은 노령 사망이고 형수님이 이게 족보가 안 남아. 완전 남 됐어. 딩크는 남이 돼버려. 어쩔 수 없나 봐. 장실 갖고 족보에 남는 게 뭐 그렇게 중요하니? 살 때 잘 사는 게 좋지.
Carson K.
여기는 살 때 잘 살면 되는 거임.
Arvin Duba. Evne Chupaza Quo.
현실은 족보가 중요하긴 하지. 유산 상속에 문제가 생기잖아? 근데 여기는 상속 그런 거 딱히 없어. 잠깐만. 잠깐만. 밥 줄게. 여기는 상속 그런 거 상관없으니까 같이 잘 살면 누구랑 같이 살든 아무 상관없어. 좀만 갈게. 갈게, 갈게. 왜 아무도 안 와? 네가 좀 오면 좋은데, 완호야? 그거 먹지 말고. 기저귀도 좀 갈아주고. 달래기.
Oh.
젖병수유. 밥 먹어, 밥. 배고파서 그래.
Ah. Oh. Oh.
<laughs>
Ah, Bones a Nubu.
배마리?
Oh.
배마리 목욕하자. 배마리가 되게 사랑이 넘치는 앤가 봐.
Plano Schwomzi. Demosh.
Okay.
옛날에는 수영하는 거 좋아하더니.
Oh. Avalanche.
겨울 됐네.
Oh no, Michelle.
우리 이제 라디 좀 켤까? 이거 온도 조절기로 애기 신생아도 있으니까 지금 겨울 됐거든? 난방을 좀 해야겠어.
Oh, Frush. Flarbit.
그리고 이거 다 연결돼 있지? 다 연결돼 있어. 그치? 그러네. 따뜻하게
Oni Bor.
힘들게 한번 하고
Oh.
아직 완공을 못 해가지고 또 갔다 올게.
Oh, Sorba.